문이 무너진 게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이 먼저 깨진 거라면 당신은 누구 편에 설 건가요? 이 질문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는데요. 그날 카페에 밀려든 건 비바람이 아니라 오래 미뤄둔 빚과 후회였다고들 하더라고요. 지은호는 아침부터 부산했는데요. 예약 손님이 겹쳐서 바리스타 수정에게 주문 동선 다시 잡자고 말하면서 스스로 마음을 다독였다고 해요. 오늘은 흔들리지 말자. 전날까지 이 지역을 보지 않으려 애쓰던 결심이 에이프런 끈을 고쳐 매는 순간 또 미세하게 풀리더랍니다. 이 지역은 창고에서 묵으면서 새 프로젝트 자료를 정리 중이었는데요. 맘대로 집이라는 이름으로 소규모 인테리어 서비스를 다시 시작해 보겠다고 다짐했었더라고요. 비혼주의인 자신에게 필요한 건 결혼이 아니라 일과 신뢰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답니다. 문제는 믿음보다 먼저 찾아오는 과거였는데요. 낮이 채 기울기도 전에 카페 문이 거칠게 밀려 들어왔습니다. 누가 봐도 수산스러운 기운이 앞서 뛰어오는 느낌이었는데요. 셋이었고 말수가 적었고 발걸음이 불필요하게 크더라고요. 먼저 말문을 연 남자가 딱 잘라 말합니다. 여기 이 지역 있지? 용건 끝날 때까지 문 닫아. 지은호는 정면으로 응대했는데요. 손님들 계십니다. 업무에 방해되는 행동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목소리는 또렷했지만 손끝이 식어가는 기분을 숨기기 힘들었다고 해요. 창고에서 소리를 듣고 이 지역이 나왔는데요. 표정이 더 굳기 전에 먼저 말했답니다. 밖으로 나가서 얘기하자. 지은호는 순간적으로 이 지역을 잡았는데요. 붙잡은 손을 아주 빨리 놓았다고 합니다. 잡는 것도 모두 분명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답니다. 바깥으로 나간 이 지역은 조용히 숨을 골랐는데요. 노는 셋 중 가운데 선 남자는 씁쓸한 미소로 내가 빠져나간 자리에 구멍이 얼마나 컸는지 알기나 하냐고 묻습니다. 예전의 사업 실패, 어긋난 계약, 뒤엉킨 보증관계가 한꺼번에 들춰지려 했는데요. 이 지역은 단정히 말했답니다. 그 일은 내 책임이야. 그런데 여기 사람들 건드리면 안 돼. 말끝에 단단함이 묻어 있었고 그 단단함이 상대의 신경을 긁었는지 작은 몸싸움으로 번질 기미가 보였는데요. 그때 지은호가 문턱에 서서 짧게 외쳤답니다. 경찰 부르겠습니다.
위협은 조용히 하라는 눈짓으로 바뀌었지만 셋은 물러나며 마지막으로 꽂아두는 말을 남겼다고 해요. 우린 사라지지 않아. 쌓인 건 언젠가 갚게 돼 있어. 카페 안 공기가 얼어붙는 데는 1분도 걸리지 않았는데요. 쟁반을 부여잡은 수정의 손이 떨렸고 손님 몇은 서로 안부를 묻듯 눈빛을 나눴답니다. 지은호는 애써 평정을 회복하며 넘어진 의자를 세웠고 뜨거운 음료가 튄 바닥을 닦아냈는데요. 닦고 또 닦아도 손바닥에 남는 건 커피가 아니라 불안의 잔여감이었더랍니다. 이지혁은 정말 미안하다고 했는데요. 그 한마디가 오히려 마음을 더 흔들었답니다. 사과는 간단한데 파문은 오래 가니까요. 점심시간이 지나고부터 두 사람의 시선이 자꾸 어긋났는데요. 지은호는 고개를 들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화가 치밀었고 그 화가 사실은 겁에서 올라온다는 걸 알아차리면 또다시 마음이 꺼졌다고 해요. 선배, 카페를 떠나주세요. 그 말이 결국 나오고 말았답니다. 지은호는 조용히 그러나 아주 분명하게 선을 그었는데요. 제 삶을 방패 삼지 말아주세요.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과거를 대신 견디고 싶지 않습니다. 이지혁은 바로 대꾸하지 못했답니다. 그가 붙들고 있던 건 일의 의지였지만 지은호에게 비치기 시작한 건 위험의 그림자였거든요. 조금만 시간을. 말을 잇는 순간 출입문이 또 울렸는데요. 이번엔 가족이었습니다. 김다정이 다급히 들어왔고 뒤이어 이상철과 조웅래가 서둘러 들어섰는데요. 지혁아, 무슨 소문을 들은 건지 내가 여길 왜? 김다정의 목소리는 걱정과 야속함이 섞여 있었는데요. 이상철은 한 번에 정리하려는 사람이라 문제면 문제대로 책임질 거면 져야지라고 짧게 말했답니다. 조웅래는 손주 얼굴을 오래 바라보다가 조용히 의자에 앉으며 밥부터 먹고 생각하자고 했는데요. 이 단순한 말이 오히려 모두의 심장을 쿡 찔렀답니다. 배고픔과 불안은 늘 같이 오니까요. 그 시각 박성재는 회사에서 급히 전화를 받았는데요. 형, 카페에 사람이 들이닥쳤다는데요. 보고를 듣자마자 자리를 박차고 나왔답니다. 유복하게 자랐어도 마음이 복잡하면 길은 늘 멀게 느껴진다고들 하더라고요. 카페에 도착한 박성재는 상황을 훑고 맨 먼저 지은호에게 컵을 건넸답니다.
미지근한 물이 더 잘 내려가. 사소한 배려가 심장을 겨우 붙잡아 주는 때가 있죠. 박성재는 이어서 이지혁에게 낮게 말했는데요. 내가 벗어나려는 건 알겠는데 이런 식이면 은호에게는 감옥이야. 이 말이 이지혁의 가슴에 깊게 꽂혔다고 해요. 반박하려다 멈추는 표정, 그 멈춤이 말보다 많은 걸 보여줬답니다. 오후 내내 카페는 얼룩진 평온을 되찾는 척했는데요. 겉으론 일상이 흘렀지만 구석구석 살얼음이 깔려 있다는 걸 모두가 감지했답니다. 그 사이 다른 곳에서도 균열이 스몄는데요. 고성희가 박영라의 작업실에서 전시 출품작을 보며 미소를 지었답니다. 영라야, 이번에는 제대로 이름 올리자. 이지환은 박영라의 이동을 돕다가 우연히 손에 물감을 묻혔는데요. 박영라가 웃으며 휴지를 건네며 말했답니다. 색이 잘 어울리시네요. 이 말이 지나가도 마음은 잘 안 지나가더라고요. 이지환의 상처난 자존감이 누군가의 배려로 아주 조금 어제보다 덜 쓸렸다더랍니다. 고성희는 두 사람의 공기를 본능적으로 알아챘는데요. 속으로 이건 선을 그어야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권력과 체면의 계산이 그의 머릿속에서 또각또각 굴러갔다고 해요. 해가 기울 즈음 첫 번째 심리적 고비가 찾아옵니다. 셋이 남긴 그 말, 우린 사라지지 않아가 현실이 되는 전조였는데요. 카페 전화로 무음의 전화가 여러 번 걸려왔고 문 밖에서 서성이는 그림자가 신경을 파고들었답니다. 지은호는 불안이 분노로 번지는 걸 느꼈는데요. 분노는 행동을 부풀리고 행동은 곧 후회를 낳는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이 먼저 움직였답니다. 선배, 오늘 안에 짐 정리해주세요. 두 번째 선 긋기가 더 단호하게 나왔고 말에 뒤따른 침묵이 더 긴 그림자를 만들었답니다. 이지혁은 알겠다고 했는데요. 고개를 숙이진 않았답니다. 숙이는 순간 스스로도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밤으로 접어들수록 인물들의 마음은 저마다 다른 속도로 흔들렸는데요. 이상철은 지혁을 집으로 데려가고 싶었지만 스스로 서야 한다는 아버지식 원칙이 발목을 잡았답니다. 김다정은 원칙보다 다친 마음이 먼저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아들이 스스로 선택한 자존심을 꺾는 건 또 다른 상처라는 걸 알아서 입술을 깨물었대요. 조홍래는 지은호에게 살갑게 물었답니다. 우리 지은호 저녁 챙겨 먹었나? 이 짧은 안부에 지은호 눈가가 살짝 젖었는데요. 사람 마음은 결국 누군가의 생활 같은 말에 붙들리곤 하더라고요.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좀 더 조용하게 찾아왔는데요. 카페 문이 조심스레 열리더니 낯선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나이는 가늠하기 어렵고 표정은 정리되어 있었는데요. 지은호 씨, 잠깐만요. 그 말투가 예의 바른데 묘하게 단단했다고 해요. 여자는 봉투 하나를 건넸고 지은호는 이게 뭔가요? 하고 묻습니다. 여자는 자신을 길게 소개하지 않았는데요. 이지혁 씨 일로 찾아왔습니다. 그 말에 카페 공기가 다시 묘해졌답니다. 이지혁은 멈칫했고 박성재는 본능적으로 앞으로 반걸음 나섰다고 해요. 봉투에는 과거 계약 자료, 지연된 대금 내역, 그리고 보증인 연쇄 문서가 정리되어 있었답니다. 숫자와 도장이 빼곡한 종이는 언제나 감정보다 차갑게 강한 힘을 갖죠. 저를 누구로 보시는지 대충 짐작하시겠지만 저는 그 일의 마지막 당사자 중 한 명입니다. 낯선 여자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누구를 흠집 내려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라도 정확히 정산하고 관계를 맺으려는 겁니다. 말은 공정했지만 지은호의 속은 더 복잡해졌답니다. 정확함은 때로 감정의 여지를 밀어냈거든요. 이지혁은 서류를 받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내가 책임질 몫이 남아있으면 계산하겠다. 그 말이 쉽게 나왔지만 실행이 쉽진 않다는 걸 모두 알고 있었답니다. 세 번째 클라이맥스는 감정이 한 번 더 뒤집히는 순간이었는데요. 카페 외부에서 낮에 왔던 셋 중 하나가 다시 모습을 비췄답니다. 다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고 표정이 아까와 달랐다고 해요. 그만하자. 내가 파산 뒤에 남긴 구멍, 우리도 충분히 얻을 만큼 얻었다. 뜻밖의 태도 변화였는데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낮에 문턱까지 따라왔던 아이가 셋 중 막내의 동생이었다더군요. 아이가 카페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오래 바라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아저씨들 무섭게 굴면 밥맛도 없어져요. 소소한 한마디가 성난 어른의 숨을 잠깐 멈추게 하더랍니다. 유치해 보여도 마음을 비켜가는 건 늘 작은 문장들이라고들 하죠. 그 말을 등 뒤로 듣고 있던 지은호는 갑작스레 안도의 한숨을 쉬었는데요. 안도 뒤엔 빈자리 같은 것이 따라왔답니다. 선배, 저는 어쩌다 이 모든 일들 한가운데 서 있나요? 지은호가 조용히 물었고 이지혁은 이번엔 회피하지 않았답니다. 내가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이야. 그런데 그 잘못의 끝을 제대로 보려고 해. 이 진심이 누구를 설득할지는 아직 알 수 없었는데요. 진심은 언제나 느리게 도착하잖아요. 그 밤 박성재는 지은호를 바래다 주면서 솔직하게 고백했답니다.
나는 내 편이 되고 싶은데 때로는 그게 지역과 멀어지는 일이라 겁나. 지은호는 고마워요. 하지만 저 스스로 서보려고요 라고 대답했는데요. 이 대화가 박성재에게는 칼날 같으면서도 약 같은 문장이었다고 해요. 누군가를 지켜주려면 먼저 그 사람이 스스로 설 수 있음을 믿어야 한다는 걸 다시 배우는 밤이었다더랍니다. 집으로 돌아간 이상철은 거실 불을 켜두고 앉아 있었는데요. 김다정이 물을 내오며 말했답니다. 당장 끌어안고 숨기면 편할 텐데 그럼 또다시 같은 자리에 설까봐 두렵네요. 이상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정리했답니다. 도망으로 버틴 날보다 맞서고 흔들린 하루가 더 단단하지. 조홍래는 말도 좋고 밥도 먹자고 끼어들었는데요. 웃음이 살짝 흘렀답니다. 웃음은 잠깐이었지만 잠깐이면 충분할 때가 있죠. 다음 날 아침 또 다른 파동이 잔잔히 밀려오는데요. 고성희가 박영라의 전시 스폰서를 연결한다며 명함을 건넸고 조건을 슬쩍 꺼냈답니다. 운전기사는 프로젝트 끝나면 교체하자. 박영란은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는데요. 대신 이지환에게 캔커피를 건네며 오늘은 일찍 끝내요. 피곤해 보이시네요 라고 했답니다. 이 말은 제법 용감했는데요. 어머니의 계산과 딸의 온기가 다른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작은 균열은 언젠가 큰 선택을 요구할 테고 그 선택의 기한은 아주 가까이에 붙어 있더랍니다. 카페로 돌아와 마지막 장을 넘기는 건 늘 지은호의 몫이었는데요. 청소표에 오늘 날짜를 적다 말고 펜을 멈췄답니다. 선배, 제 조건은 그대로입니다. 단호했지만 말 뒤로 아주 얇은 떨림이 지나갔다고 해요. 이 지역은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내가 원하는 거면 그렇게 하자. 다만 내일이 완전히 굴러가기 시작하면 그때 다시 부탁 한 번만 하게 해줘. 이번엔 거래가 아니라 부탁으로. 이 대답이 무엇을 약속하는 건 아니었는데요. 대신 책임의 방향을 분명히 했답니다. 책임은 말보다 무겁고 무거운 건 대개 천천히 움직이니까요. 마무리 같지만 사실은 다음 장의 문턱이 조용히 등장합니다. 낮에 서류를 건넸던 낯선 여자가 다시 연락을 해왔는데요. 한 가지 더 정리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박진석 대표 측과 얽힌 보증 라인이 남아있네요. 예고편 같은 문장이었죠. 이 소식이 건너가는 순간 박성재의 휴대폰이 진동했답니다.
그가 선택해야 할 균형이 더 어려워졌다는 뜻이었는데요. 친구를 돕는 일과 아버지의 회사 이해관계를 분리하는 건 생각보다 더 큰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마지막 장면처럼 보이는 순간에 한 문장이 더 얹힙니다. 김다정이 밤늦게 카페 문 앞까지 와서 불 꺼진 실내를 한참 들여다보며 짧게 읊조렸답니다. 지혁아, 내가 서는 자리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누구에게도 들리지 않았지만 어머니의 이런 독백은 오래 남는 법이죠. 그 마음이 언젠가 지은호의 마음과 부딪힐지 포개질지 아직은 모른다는 여지를 의도적으로 남겨두는 게 좋겠더라고요. 시청자는 여지에서 다음 재생 버튼을 누르니까요.